안녕하세요. 사순 첫 주간 토요일이죠. 벌써 사순 첫 주간이 지나가고 있죠. 마지막으로 내일부터는 사순 두 번째 주일인데 오늘은 마태복음 5장 43절에서 48절의 말씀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일 복음 말씀을 이렇게 들으시면서 우리 예수님의 가치, 예수님의 사상이 어떤 것인지. 한국은요, 특별히 모든 종교가 한국에서 자라고 있고 또 함께하고 있는데 불교, 유교, 그리고 나머지 여러 종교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불교, 유교, 우리 그리스도교, 천주교죠. 그리고 이슬람, 이렇게 4대 종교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타 종교에 대한 관심도 가져야겠지만 우리 종교, 그리스도교 종교 어떤 종교냐를 명확하게 알면 타 종교하고 대화할 수 있지만 싸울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불교는요, 근본적으로 자기 완성의 종교예요. 다시 말해 자기 수양. 불교는 목표가 성불되는 거거든요. 내가 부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개인적인 자기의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유교라고 하는 것은요, 물론 고려 말, 고려 때 그리고 조선시대 때 지배 이데올로기로 차지하고 종교라기보다는 윤리 도덕의 차원이었지만 핵심적인 것은 가족의 종교입니다. 불교는 개인의 종교고요. 유교는 가족의 종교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교는 어떤 종교일까요? 그리스도교는요, 있는 그대로 핵심을 말씀드린다면 개인과 가족 존중하지만 그걸 뛰어넘는 바로 오늘 복음에 나와 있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방인을 사랑하는 거예요. 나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수까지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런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다면 타 종교하고 굳이 싸울 일이 없습니다. 몰라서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어느 종교든지 개인, 가족, 그리고 다른 사람을 환대하고 사랑하라는 것이 없는 건 아니죠. 다만 포인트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차원에서 오늘 복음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죠. 네 이웃을, 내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구약엔 들었지만, 왜냐하면 이건 인간관이고 이웃관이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1차적으로 이웃이 누구냐? 이스라엘 사람만 이웃인 거예요.
예수님도 그래서 복음을 선포하면서 시로 페니키아, 시리아에 있는 페니키아 여인이 정말 예수님한테 강아지 취급을 당하면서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길 잃은 양을 찾으러 내가 왔다. 강아지에게 빵을 주는 건 옳지 않다 하고 얘기했을 때 그 여인은 받아들이면서 그래도 식탁에서 떨어지는 그 빵의 이런 가루들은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고 얘기한 거예요. 네 믿음이 너를 살린다. 믿음이 옳다 하는 거예요. 확장된 그런 사랑 개념이죠. 따라서 예수님도 이웃 개념의 이스라엘 민족의 사랑을 거부한 게 결코 아니죠. 하지만 이 부분은요, 늘 말씀드린 것처럼 구약의 이 탈리오 법칙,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것은 미움과 폭력의 순환을 깨기 위한 규칙이었어요. 눈을 때리면 눈만 때리는 거고요. 이 때리면 이만 때리는 건데 미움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나 그거 현실적으로 해법이 될까요? 중동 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보세요. 끊임없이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리고 싶은 거잖아요. 미움과 폭력의 이 순환을 깰 수가 없는 것이 바로 탈리 법칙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에게 이런 외적인 이런 미움과 폭력의 순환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내적인 미움과 내적인 폭력까지도 순환을 정말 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그 미움과 내적 미움과 내적 폭력을 정말 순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걸 깨뜨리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건데, 내 이웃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뛰어넘어서 이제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런 메커니즘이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지 어려움도 많고 정말 그 심각한 그런 상황도 있었지만, 그래도 유럽에서는요, 그래도 어려운 이웃에게 이렇게 다가가고, 특히 그리스도교에서는 신대륙을 발견할 때 대륙을 침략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제국주의적인 차원에서 선교사들 희생된 부분이 많죠. 여러분, 미션 영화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이 미움과 폭력의 순환을 깰 수 있는 것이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자고 그랬잖아요. 그래야 아버지 자녀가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런 말들이 사실은 구약이나 랍비 문헌에 사실 나오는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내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 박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내용이 구약 성경이나 랍비 문헌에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많은 성경 전체 랍비의 어떤 지침의 어떤 해석적 차원을 보면은 결코 구약 성경이 외적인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깊이에 예수의 가르침과 같은 방향이 있는 겁니다. 따라서 구약과 신약이 같은 방향에서 예수님께서는 구약을 신약 안에서 완성시키는 걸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그런 말씀하시죠. 사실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이 그리스도교 이 복음이 이방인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이 기본 가치의 그리스도교가 미국으로 건너가서는 그것이 국가의 종교가 돼버린 거예요. 국가의 종교가 돼버린 거죠. 그것이 우리 한국으로 와서는 참 가정의 종교가 돼버려요. 가정 축복. 그 뭐 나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지만 핵심을 놓치고 가정에서만 가정 축복 받겠다. 또 가정 정말 잘 되기를 달라. 물론 가정과 가족이 국가의 토대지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사목 분야 중에 우리 이방인들, 특히 타국에서 고향을 떠나서 한국에 와서 사는 모든 분들의 그런 이주민 사목이 상당히 복음적 가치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는 세리들도 자기끼리는 그렇게 서로 사랑하지 않냐 하는 말씀하는, 세리가 누구죠? 세리라는 사람들은요, 세금 징수원이에요. 세금을 아주 걷어내는 콜렉터죠. 그런데 그 당시도 그렇고 요즘도 이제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이 세리라고 하는 것은, 세금 징수한다는 것은요, 두 가지에서 의심을 받는 사람이에요. 첫 번째는 부정직함이다. 그리고 로마인과 협력했다. 이 종교도 그렇고 은행도 그렇고, 은행에 사고가 나고 또 여러 가지 돈 문제가 생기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늘 있어 왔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저는 현금을 이제 취급하는 것도 여러 가지 있지만, 우리가 한국 얼마나 인터넷이라든가 또 이 와이파이라든가 컴퓨터 CT라고 하나요? 시스템 얼마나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현찰보다는 그런 그 전문가들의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체계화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면서, 어쨌거나 이 세금 징수는요, 그런 점에서 부정직함과 로마와 협력에 의심받는 자들인데, 바로 평판이 나쁜 사람들의 부류들이 이방인들, 죄인들, 창녀들, 세리들 같은 짝으로 보는 거예요. 바로 그들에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자, 사랑하자는 것이죠. 참 쉽지 않다고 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그런 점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런 것은 다른 민족도 하지 않느냐. 자기들끼리 서로 연대하는 거. 악은요, 악끼리 연대해요, 자체적으로. 근데 선은 분명히 우리가 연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 유튜브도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이런 유튜브가 서로 연대할 필요가 있겠고, 또 여러 그리스도교, 천주교든 개신교든 유튜브에 좋은 이런 강론과 설교를 하는 그런 데에서는 제 그 가톨릭 책방 저의 유튜브뿐만 아니라 가서 많이 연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건강하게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하면 너희가 남보다 잘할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 우리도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제 로마나 특히 호주에 살 때 처음 보는데 서로 인사하고 이렇게 잘 지내요. 우리도 본래 그랬었죠. 근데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인사하고 우리끼리만 아니라 서로 동네 분들을 <clears throat> 밝게 웃어주고 인사하는 것, 바로 이 복음의 가치죠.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여기서 완전하다는 것은요, 구약에서는 없어요. 구약은 거룩한 하느님이 거룩하니까 너도 거룩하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완전하라는 것은 온전하게 이 미움과 폭력의 순환을 끊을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하느님을 향해 가는 그런 여정에서 말씀드리는 것이죠. 구독 선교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사순 2주간 잘 맞이하시고요. 여러분 축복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